아니 누가 이 사연 읽으랬어? 이제 그만 다른 사람 만나요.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이게 무슨 짓입니까? 안 그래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던 그녀를 놓지 못하겠습니다. 그 사연이요. 어떤 사연일지 기대가 됩니다. 세상 풍파 다 겪은 우리 삼십 대 송편이의 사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송님. 늦은 시간에 죄송합니다. 연애와 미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강의 같아요. 연애와 미련에 대하여. 그쵸? 그 사람과는 이천십육 년에 처음 만났습니다. 서로에게 첫눈에 반해서 사귀게 되었고 사귀는 동안 너무 사랑했어요. 저희는 서로에게 진심이었고 크게 싸운 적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만난 지 오 개월 정도 됐을 때쯤인가 그때부터 일이 터지기 시작했어요. 하루는 전화로 여자친구와 싸우게 되었고 화를 식히는 중 여자친구가 먼저 사과 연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도무지 화가 식혀지지가 않아 여자친구의 연락을 무시했어요. 그런데 다음날 얘들아 그런데 나왔다. 여자친구에게 한 통의 연락이 왔습니다. 띠링띠링. 여보세요? 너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쓰러졌어. 그래서 출근을 못했어. 라고 말이죠. 오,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았으면은 쓰러져가지고 출근 스킬을 못했을까요? 저는 그 전화를 받고 여자친구와 대화를 나눴어요. 그런데 대화를 나누던 도중 그 사람이 갑자기 울기 시작했습니다. 나 너무 힘들어. 내가 희대년이 될 테니 나를 놓아줘. 라고 말이죠. 저는 그 말을 듣고 힘들지만 그 사람을 놓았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이별을 하게 되었고 삼 주의 시간 동안 많이 힘들고 죽을 것 같았어요. 그런데 또 여자친구에게 전화가 왔어요. 저를 그리워한다는 식으로요. 그런데 저를 잡지는 않더라고요. 저는 미련이 남았기 때문에 아프고 스트레스 받아도 내 옆에서 아파 라면서 또 바보같이 그 사람을 잡았죠. 그 사람은 잡히게 되었지만 얼마 가지 않아서 저한테 또 놓아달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그녀를 놓아주게 되었고 그 뒤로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여자친구에게 어떠한 연락도 없었기 때문에 완전히 끝이 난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본격적인 사건은 이제부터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커뮤니티에서 오픈톡으로 누군가와 연락을 하게 되었어요. 저희는 만나기 전에 번호를 교환을 하게 되었고 저는 프사를 보는 순간 덜덜 떨렸어요. 그녀였습니다. 헤어진 지 뭐 일 년 만에 다시 연락이 된 거죠. 저는 그녀에게 저인 걸 밝혔습니다. 그리고 또 비굴하게 잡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때부터 그녀가 요구하는 게 많아지더라고요. 그녀가 뭔가 요구르트를 했대요. 한번 들어볼게요. 첫 데이트에 밥을 사줬고 커피를 사주고, 두 번째에도 밥을 사주고 노래방, 포켓볼, 카페, 저녁. 세 번째 데이트는 롯데월드, 간식, 밥. 네 번째 데이트는 텀블러 목걸이. 다섯 번째 데이트 조개구이까지 사줬어요. 다시 만난 이후로는 모든 데이트 비용을 사연자분이 다 썼다 이거예요. 그렇게 잘 사귀다가 그녀가 또 헤어짐을 말했습니다. 울면서 그녀를 또 놓아줬습니다. 그런데 몇 달이 지난 후 그녀에게 미련이 남았다고 또 연락이 왔습니다. 야 잠깐 미쳐버리겠어. 내 또 연락이 와. 그렇게 그녀가 저를 잡았고 저는 또 잡혀줬어요.
그렇게 저희는 다시 만나게 되어 주말 데이트를 했습니다. 그날도 밥값에 간식비에 모든 걸 다 사주고 호구짓을 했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또 그녀에게 연락이 왔어요. 너를 만났는데 떨림과 설렘이 없어. 헤어지자 라고요. 아, 왜 그래요? 뭐 이렇게 조금 만나 헤어져 만나 헤어져 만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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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 그렇게 저는 헤어지고 연락을 끊었어요. 그리고 그 사람이 저한테 이런 말을 했었습니다. 난 너랑 헤어지면 이제 남자 만날 거야 라는 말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녀에게 연락을 하지 않게 되었고 현재까지도 그 사람을 앓다가 최근에 제가 먼저 연락을 하게 되었어요. 지독해 죽겠어. 이제 그만 다른 사람 만나요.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이게 무슨 짓입니까? 안 그래요? 왜 열받게 하세요? 저는 그 사람에게 보고 싶다고 하면서 좋은 사람 있냐고 물었더니 있어. 근데 남자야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 소리를 듣는 순간 멘붕이 오고 허탈했어요. 그래도 어쩌겠어요. 연락을 쭉 이어가다가 이번 구월 그녀가 헤어졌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아, 짜증나. 그리고 그녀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너는 나 한결같이 보는 거 안 지겨워? 라고요. 저는 안 지겨. 뭐가 지겨워? 그리고 언니는 나 아니면 여자 못 만날걸? 이라고 했더니 나도 알아. 한결같이 날 사랑해줄 사람이 없을 거라는 거. 이러더라고요. 근데 나는 헤어진 지 얼마 안 됐어. 시간을 좀 줬으면 좋겠어. 라고 말하면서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삼 일 뒤 저희가 만나기로 했었는데 갑자기 아프다며 약속이 파토가 났어요. 그러곤 이렇게 연락이 왔습니다. 나 연애할 생각 없어. 너랑 나랑 지인으로 지내는 게 어울린다. 라고요. 어느 정도 알고 있어서 타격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근데 문제는 제가 그녀를 놓지 못하겠다는 겁니다. 어쩌면 좋을까요? 아니 누가 이 사연을 읽으랬어? 일단 이번 사연의 요약은 그거예요. 제가 여자친구를 사귀었습니다. 근데 여자친구랑 헤어졌습니다. 근데 다시 사귀었습니다. 근데 또 헤어졌습니다. 근데 다시 사귀었습니다. 근데 또 헤어졌어요. 또, 또 사귀었고 또 헤어졌고 또 사귀었고 또 헤어졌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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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는 사연이거든요. 그냥 이거 뻔할 뻔짜입니다. 왜 그녀여야 합니까? 네? 그만 만나. 우리 사연자분, 세상에 여자는 그녀뿐이 아니에요. 그녀가 첫사랑입니다. Oh my God! 그놈의 첫사랑! 솔직히 놓아야 하는 걸 알아요. 근데 자꾸 한 번씩 들쑤셔요. 그래서 첫사랑들이 원래 나쁜 거예요. 내가 진짜 이 심리를 알려줄게. 첫사랑이 왜 그러냐? 내가 연애를 합니다. 처음으로 누군가를 만났어요. 사랑이라는 감정을 처음 느껴봤습니다. 이 사람을 위해서라면 목숨이라도 다 줄 수 있을 것 같다는 감정을 태어나서 처음 느껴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방한테 올인해요. 그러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내 인생에서 나를 이만큼까지 사랑해주는 애가 얘 말고 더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 사람을 기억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첫사랑은 왜 이루어지지 않을까? 나는 한 가지를 충족했어. 이 사람한테 목숨도 쏟을 만큼 잘해주는 그런 사랑, 그건 충족했어. 그러나 두 번째, 과감하고 표현에 있어서 서툴지 않고 그런 매력이 없다는 거야. 왜냐면 난 연애가 처음이니까. 그래서 첫사랑들은 항상 이래요. 사귈 때는 싫어. 솔직히 개귀찮아. 연애도 서툴러, 표현도 서툴러, 이럴 때는 답답해, 저럴 때는 답답해. 근데 헤어지고 나면 어, 생각나네? 왜냐면 잘해줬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연자분이 잊을만 할 때쯤 들쑤심 당하는 거예요. 흔들릴 거 아니까. 남 주긴 아깝고 지가 갖기는 싫고 딱 그거예요. 내 연락으로 인해 네가 흔들릴 거면 흔들려 달라고. 첫사랑이요? 아름다운 추억? 개뿔이 아름다운 추억이야. 하나도 안 아름다워. 아, 졸래 서툴렀구나 내가. 딱 그 정도의 기억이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또 다른 사람을 만나고 새로운 사랑을 해봐야 연애에 있어서 성숙해진다고요. 알았어요? 이 사연 어렵지 않아요. 그 사람에게 벗어나면 끝나요. 번호라도 바꾸고 완전히 그 사람을 지워요. 지워야 돼요. 누군가를 잊는데 제일 좋은 방법 알려줄까? 이런 거 물어봐도 될진 모르겠지만 담배 피세요? 네. 그럼 오늘부터 담배를 좀 줄이는 겁니다. 그러고 카운트를 해보세요. 그러고 뭔가 새로운 일들을 시작하는 겁니다. 딱 삼십 일만 지나고 육십 일 지나고 구십 일 지나고 딱 보면 그 사람이 눈깔에 들어오지 않을 정도로 내가 빛나는 사람이 되실 거라고. 그것밖에 답이 없어. 저 가능할까요? 됩니다. 그래야 그 사람이 생각도 안 나. 아셨습니까? 그 사람은 안 돼요. 사연자분이 더 단단해져야 돼요. 첫사랑이란 아름다운 추억이다. 개뿔 첫사랑이란 쪽팔린 흑역사다. 아시겠어요? 그 사람이랑 했던 모든 것들이 내 인생에서 흑역사일 거예요. 서툴잖아요, 우리. 처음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나고 보면 아무런 의미도 없어요. 정말입니다. 진심입니다. 아셨어요? 간직하지 말고 불태워버려. 내 말이.